감기 같은 걸 봐도 약 먹는 것보다 주사 한 대 맞으면 더 잘 낫는다고 하는데 그것이 진짜 사실인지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결코 주사가 약 보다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. 물론 주사가 경구용 약에 비해서 여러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많은 단점도 있습니다. 그러면 각각의 차이점을 살펴볼까요? 주사약, 경구용 약 장점: 신속한 약효, 쉽고 간편하게 복용, 안정성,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. 단점: 아프다, 환자가 싫어함. 주사용 유리 용기 파편이 주사액에 들어갈 수 있다. 잘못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. 초회 통과 효과, 그래서 주사보다 더 많은 양을 먹지요. 특히 인슐린의 경우는 경구용 약으로 흡수가 어려워 주사를 이용 소화기를 통해 흡수되지 않는 것은 경구용 약으로 만들 수 없음. 사용용도 경구용 약을 복용할 수 없는 응급 상황에 주로 사용한다. 응급 상황에서 빠른 효과를 원할 때 사용한다. 경구용 약으로는 체내 흡수가 어려운 경우에 주사를 사용함. 대부분의 약들은 경구용 약으로 나온다. 기타 가급적이면 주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주사나 경구용 약은 비슷합니다. 그러나 꼭 필요한 경우는 주사를 써야겠지요. 주사나 약은 효과는 같다. 최근 경구용 약도 주사처럼 효과가 빠른 제제가 나오기도 하고 또 서서히 효과가 진행되는 다양한 형태가 개발되고 있음. 여하튼 주사나 경구용 약은 차이가 없습니다. 주사를 맞으면 기분만 낫는 것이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러니 이제 병원에 가셔도 주사는 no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선진국에서 주사를 거의 맞지 않습니다. 알약으로도 대부분 다 치료가 되니깐요. 물론 꼭 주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나 국내에서 처방되는 주사는 불필요한 경우가 많지요. 그러니 이제 제발 주사를 만병통치로 생각하지 마세요. 특히 주사를 맞아야만 감기가 떨어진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. 주사 안 맞기 캠페인이라도 벌려야겠는데 그러나 불필요한 주사는 안 되지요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